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적 준비자산 비축 계획에서 비트코인만 남고 엑스알피, 솔라나, 유에스디씨는 제외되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출렁였다. 엑스알피 고래들이 대량 매도하며 가격이 삼 달러 아래로 떨어졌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전망이 엇갈리고 있다. 백악관은 아직 최종 결정이 내려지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시장은 비트코인 단독 선정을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다. 한편 파이코인이 새로운 변수로 떠오르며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포함될 가능성이 제기됐다. 트럼프가 비트코인만 선택할지, 파이코인이 반전의 주인공이 될지, 혹은 또 다른 변수가 등장할지 주목된다. 엑스파이였습니다. Adiós.